GD 오늘의 운세 키워드 괜한 고집. 금전운. 작은 손해를 보기 싫어 괜한 고집을 부리면 더 큰 기회를 놓칠 수 있는 날입니다. 원칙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융통성 있는 태도가 재물운을 지키는 지혜가 됩니다. 때로는 한 발 물러서는 것이 복을 불러오는 길입니다. 건강운. 몸 상태가 다소 민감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컨디션에 맞춰 조절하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괜찮다는 고집은 오히려 회복을 늦출 수 있으니 몸의 신호를 겸허하게 받아들이세요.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과의 대화에서 내 주장을 너무 고집하면 작은 갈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해하고 들어주는 자세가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싱글은 너무 기준이 높아지면 좋은 인연도 스쳐갈 수 있어요. 직업운. 업무 방식이나 의견 차이에서 괜한 고집을 부리면 협업이 어려워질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지키되 상대의 방식도 존중하는 유연함을 갖추는 것이 오늘의 성과를 끌어올리는 열쇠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라이트 그레이입니다. 완고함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관계와 감정의 균형을 돕는 차분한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 8, 14입니다. 유연함, 소통, 조율의 기운을 담고 있으며 고집의 기운을 다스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고집은 나를 지킬 수도 있지만 막을 수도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한 걸음 물러날 줄도 아는 법. 오늘은 유연함 속에 복이 숨겨져 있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속 시원함. 금전운. 막혀있던 금전 문제가 드디어 해결해 실마리를 잡는 날입니다. 받을 돈이 들어오거나 애매했던 금전 거래가 정리되며 마음이 놓일 수 있어요. 수입보다도 금전 흐름이 명확해지면서 속이 시원해지는 복이 들어옵니다. 건강운. 몸에 쌓였던 답답함이나 긴장감이 풀려나가듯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 사우나 같은 이완 활동이 큰 효과를 주며 컨디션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마음의 정리가 건강에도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요. 애정운. 오해나 감정의 앙금이 허심탄회한 대화를 통해 해소될 수 있는 날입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솔직하게 표현하면 상대도 마음을 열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싱글은 마음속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나눌 수 있는 인연이 스며들 수 있어요. 직업운. 일과 관련된 일시적인 스트레스나 갈등 상황이 정리되거나 방향이 뚜렷해지면서 한결 편안해질 수 있는 흐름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나 명확한 의사 전달이 오히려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어요. 속을 털어놓을 수 있는 대화의 자리가 열리기도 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민트 블루입니다. 마음의 긴장을 풀고 시원한 에너지를 전해주며 정리와 회복을 돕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3, 7, 19입니다. 소통, 회복, 명확한 결정의 기운을 담고 있어 속 시원한 흐름을 더욱 힘있게 만들어주는 숫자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말하지 못했던 마음을 풀어낼 때 복이 찾아옵니다. 오늘은 감추기보다 표현하고 맺힌 마음을 시원하게 터는 날로 삼으세요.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만사좋음. 금전운. 수입과 지출의 균형이 잘 맞고 뜻하지 않은 행운이 따라줄 수 있는 흐름입니다. 작은 금전적 혜택이나 선물이 생길 수 있고 오래 기다린 결제나 수금이 원활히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금전운이 부드럽게 순환되는 복된 날입니다. 건강운. 몸과 마음 모두 안정적인 리듬을 타며 가벼운 활동만으로도 큰 활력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특히 기분이 밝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컨디션도 좋아지고 피로감이 줄어드는 흐름이 강합니다. 여유를 갖고 즐기는 시간이 더 큰 회복을 가져올 거예요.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 친구와의 관계에 따뜻하고 평화로운 기운이 흐르는 하루입니다. 마음을 나누기에 더없이 좋은 타이밍이며 서로에 대한 이해와 공감이 깊어질 수 있어요. 싱글은 자연스럽고 편안한 만남 속에서 인연의 씨앗이 심어질 수 있습니다. 직업운. 업무에서의 흐름도 매끄럽고 협업과 소통이 원활하게 이어지는 날입니다. 주변의 도움도 잘 따라주고 당신의 말과 결정이 설득력을 얻을 수 있어요. 맡은 일에서 성과도 기대되며 무리 없이 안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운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선샤인 옐로우입니다. 밝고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오며 전반적인 운을 상승시키는 따뜻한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1, 6, 24입니다. 시작, 조화, 성취를 의미하며 만사가 잘 풀리는 흐름에 힘을 더해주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는 날, 욕심 없이 누리면 복이 더 커집니다. 오늘은 웃는 얼굴과 여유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즐기세요. 운이 당신 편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허망한 맘. 금전운. 기대한 만큼의 결과가 따르지 않아 마음이 허전하거나 허망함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순간적인 실망감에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금전 흐름을 다시 정비하고 재정 계획을 차분히 점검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은 잠시 멈춤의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건강운. 심리적인 허탈감이나 피로가 몸으로 이어질 수 있는 흐름입니다. 과도한 생각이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들 수 있으니 마음을 비우는 시간이 필요해요. 조용한 산책, 혼자만의 공간에서의 명상이 마음을 회복시켜줄 수 있습니다.
애정운. 관계에서 기대했던 반응이 돌아오지 않아 실망할 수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이는 상대의 감정보다는 내 기대치가 너무 높았던 탓일 수 있어요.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으니 오늘은 마음을 가라앉히고 한 발 물러서는 지혜가 관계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직업운. 일의 성과나 평가에서 허무함이 들 수 있는 시기입니다. 노력에 비해 결과가 미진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는 과정 중 하나일 뿐입니다. 오늘은 결과보다 과정을 정리하며 내실을 다지는 쪽으로 방향을 전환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애쉬 바이올렛입니다. 감정을 정화하고 차분하게 해주는 색으로 마음속 허망한 기운을 부드럽게 다스려줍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5, 9, 16. 회복, 재정비, 중심 회복의 에너지를 담고 있어 마음을 다잡는 데 도움을 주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허망함도 지나가는 감정일 뿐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세요. 마음을 비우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오늘은 조용히 나를 다독이는 하루로 만들어 보세요. 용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차량 조심. 금전운. 예기치 않은 차량 관련 지출이나 이동 중에 실수가 금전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특히 교통비, 정비비, 벌금 등 예상치 못한 비용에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동이 많은 날이라면 보험, 주차, 연료 점검도 꼼꼼히 체크하세요. 건강운. 운전이나 이동 중 사고 수에 주의가 필요한 날입니다. 피로나 분산된 집중력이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졸음운전이나 무리한 스케줄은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특히 빠른 결정이나 급한 움직임은 피하는 것이 안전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애정운. 마음이 급해지거나 예민해질 수 있어 연인이나 가족과의 대화에서 말실수가 생기기 쉬운 날입니다. 특히 이동 중 갈등이 생기기 쉬우니 말과 행동에 신중을 기하고 배려를 잊지 마세요. 싱글은 너무 빠른 접근보다는 안전거리 유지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직업운. 출장, 외근, 약속 등 이동이 많은 업무일수록 변수가 따르기 쉬운 날입니다. 시간 관리에 여유를 두고 위치 확인이나 교통 상황을 미리 파악해두면 불필요한 실수를 줄일 수 있어요. 서두름보다 정확함이 복을 지키는 포인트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다크 실버입니다. 금속적 에너지와 보호 기운을 상징하며 특히 차량이나 이동 관련 안정감을 도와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 7, 18입니다. 조심, 대비, 경계의 기운을 담고 있으며 이동과 안전에 집중하게 도와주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운이 좋아도 안전이 우선입니다. 오늘은 조심이 최고의 복입니다. 한 템포 느리더라도 무사히 돌아오는 길이 가장 값진 행운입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동북길방. 금전운. 오늘은 동북쪽 방향에서 금전운이 열릴 수 있는 흐름입니다. 중요한 상담, 거래, 미팅 등이 있다면 가능한 한 동북 방향으로의 이동이나 자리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재물운을 부르는 방향에 몸을 두면 작은 기회도 크게 자랄 수 있습니다. 건강운. 몸의 순환과 기운이 원활해지는 흐름이 있으나 정서적인 안정감이 중요한 날입니다. 동북 방향의 창문을 열거나 해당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잠자리를 정리하면 기운의 흐름을 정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애정운. 연인과의 갈등이 있었다면 동북쪽 공간에서의 대화나 산책, 식사 자리가 좋은 화해의 기운을 줄 수 있는 날입니다. 싱글이라면 해당 방향에 위치한 장소에서 새로운 인연의 기운이 들어올 수 있어요. 방향의 기운을 활용해 보세요. 직업운. 회의실, 자리에 앉는 위치, 서류 보관 장소 등에서 동북 방향을 활용하면 집중력과 판단력이 더 또렷해지는 날입니다. 특히 아이디어가 필요한 업무나 중요한 결정은 해당 방향을 활용해보면 일의 운을 부드럽게 풀어갈 수 있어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스톤 베이지입니다. 동북의 산 기운과 잘 어울리며 안정과 성실함의 기운을 더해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8, 14, 26입니다. 성숙, 내실, 방향의 안정감을 의미하며 동북 기운과 조화를 이룹니다. 오늘의 한마디. 동북은 오늘 당신의 복이 머무는 자리입니다. 작은 방향의 변화가 하루의 흐름을 바꾸는 힘이 될 수 있어요. 동북을 향해 마음과 몸을 열어보세요. 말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순리 따름. 금전운. 오늘은 무리한 시도보다는 흐름에 맡기고 순리대로 움직일 때 복이 따르는 날입니다. 억지로 밀어붙이기보다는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를수록 지출도 줄고 수입은 안정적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금전운은 부드러움 속에서 열립니다. 건강운. 몸에 무리가 가는 활동보다는 자연스럽고 편안한 리듬을 따르는 생활이 회복을 돕는 흐름입니다. 무리한 다이어트, 과도한 운동보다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이 진정한 활력의 열쇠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 애정운. 연애나 가족관계에서 억지로 조율하려 하기보다는 상대의 흐름을 존중하는 것이 관계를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오늘은 강하게 밀기보다 물처럼 감싸는 태도가 오히려 깊은 유대를 형성하게 됩니다. 싱글은 자연스러운 만남 속에 복이 숨겨져 있습니다. 직업운. 업무상 장애물이나 지연이 있을 수 있지만 억지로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잠시 멈추고 지켜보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부를 수 있는 날입니다. 때론 흐름을 따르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 되며 조율과 기다림 속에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세이지 그린입니다. 순응과 치유의 에너지를 담고 있어 흐름을 받아들이는데 힘을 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 6, 22입니다. 유연함, 조화, 자연스러운 흐름의 기운을 담고 있으며 순리에 맡길 때 더욱 힘을 발휘하는 숫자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억지로 가지 않으면 길은 더 쉽게 열립니다. 자연의 이치처럼 오늘은 순리를 따를수록 운이 부드럽게 당신 곁으로 흐릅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희망고문. 금전운. 기대했던 수익이나 결과가 막판에서 어긋나거나 지연될 수 있는 흐름입니다. 될 듯 하면서도 미뤄지는 상황이 반복되며 마음이 지칠 수 있으니 지금은 큰 기대보다는 현실적인 점검과 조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실속을 먼저 챙기세요. 건강운. 마음의 기복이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기대와 실망 사이를 오가다 보면 피로감이 더 깊어질 수 있어요. 오늘은 너무 많은 생각이나 감정 소비보다 몸을 쉬게 하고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애정운. 연인이나 썸 관계에서 분명한 표현 없이 오락가락하는 태도에 감정 소모가 클 수 있는 날입니다. 상대의 말이나 행동을 지나치게 해석하기보다는 나 스스로 감정의 균형을 지키는 것이 관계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싱글은 너무 큰 기대는 잠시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좋은 기회가 눈앞에 있어 보이지만 결정이 지연되거나 애매한 상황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결과를 쥐기보다는 과정을 정비하고 기다릴 줄 아는 인내심이 중요합니다. 될 듯 말 듯한 흐름 속에서 중심을 지키는 태도가 복을 불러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스모키 블루입니다. 감정의 동요를 잠재우고 내면의 평온을 도와주는 차분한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3, 9, 17입니다. 감정 조율, 기다림, 인내의 기운을 상징하며 내면의 안정과 복을 지켜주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희망은 가질수록 힘이 되지만 기대는 내려놓을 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오늘은 조급함을 내려놓고 흐름을 믿는 인내가 가장 큰 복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복잡 풀림. 금전운. 그동안 엉켜있던 금전 문제나 계약, 거래 관계가 서서히 풀리기 시작하는 날입니다. 답답했던 흐름이 정리되며 숨통이 트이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특히 미뤄졌던 수금이나 지연된 거래에서 긍정적인 신호가 보일 수 있어요. 건강운. 마음속 복잡했던 생각들이 정리되면서 몸의 긴장도 함께 풀리는 흐름입니다. 체력적으로 무리가 있었던 사람은 오늘을 기점으로 회복의 기운이 돌아올 수 있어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이 에너지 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과의 갈등, 오해가 대화를 통해 서서히 풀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감정을 정리하고 솔직하게 말하면 상대방도 마음을 열게 될 거예요. 싱글은 감정이 복잡했던 인연에서 벗어나 새로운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전환점입니다. 직업운. 업무상 미루어졌던 일이나 복잡했던 문제들이 하나씩 정리되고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처리해야 할 일을 리스트업해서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생각보다 수월하게 풀리며 성취감도 따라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에메랄드 그린입니다. 정리, 정화, 소통의 에너지를 담아 복잡했던 상황을 맑고 부드럽게 풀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4, 11, 23입니다. 해결, 실마리, 안정감을 상징하며 정리의 기운을 더해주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잡했던 마음도 흐름 속에서 결국 풀립니다. 오늘은 억지보다 정리가, 서두름보다 흐름이 복을 부르는 하루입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주저없이. 금전운. 기회가 왔을 때 망설이지 않고 움직이는 태도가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날입니다. 조건이 괜찮고 방향이 맞는다면 과감한 결단이 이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오늘은 주저함보다 자신감이 금전운을 여는 열쇠입니다. 건강운. 새로운 운동이나 건강 습관을 시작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언젠가 해야지 했던 일들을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실천하는 것이 건강운을 끌어올리는 포인트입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애정운. 마음이 있다면 말이나 행동으로 표현하는 용기가 필요한 날입니다. 연인에게는 속마음을 꺼내놓고 싱글은 관심 있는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는 시도가 좋은 반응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선뜻 나서는 태도가 인연을 부릅니다. 직업운. 중요한 판단이나 업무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지금은 머뭇거릴 때가 아닙니다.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면 자신 있게 밀고 나가세요. 오늘은 결단력 있는 움직임이 상사나 동료에게도 신뢰를 주고 결과로도 이어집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루비 레드입니다. 결단, 자신감, 행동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용기를 북돋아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1, 7, 19입니다. 시작, 도전, 추진력의 기운을 담고 있으며 주저함을 이겨내는 데 힘을 실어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망설임은 기회를 놓치고 결단은 복을 부릅니다. 오늘은 마음먹은 대로 움직이세요. 당신의 확신이 곧 운이 됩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어색한 날. 금전운. 금전적인 흐름은 나쁘지 않지만 어색한 상황이나 낯선 제안 앞에서 판단이 흔들릴 수 있는 날입니다.
계약이나 협의는 충분한 시간과 거리두기를 갖고 살펴보세요. 편치 않은 기운 속에선 결정도 미루는 것이 상책입니다. 건강운. 신체적으로 특별한 문제는 없지만 감정의 긴장이나 낯선 환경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어요. 무리해서 분위기를 맞추기보다 조용한 휴식과 나를 위한 시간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애정운. 연인 또는 주변 사람과의 대화가 서로의 감정을 정확히 전달하지 못하고 어긋날 수 있는 흐름입니다. 말이 어색하거나 진심이 잘 전달되지 않아 답답함을 느낄 수 있어요. 싱글은 새로운 만남에서 서툴 수 있지만 서두르지 말고 자연스럽게 다가가세요. 직업운. 새로운 업무나 낯선 사람들과의 협업 속에서 적응에 시간이 걸릴 수 있는 하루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분위기에 긴장하거나 표현이 어색해질 수 있으니 오늘은 관찰과 듣는 자세가 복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피치 베이지입니다. 어색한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말과 행동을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온화한 에너지를 지닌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2, 6, 15. 균형, 조율, 부드러운 소통을 의미하며 낯선 분위기 속에서도 중심을 잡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어색함도 지나갑니다. 중요한 건 진심과 여유입니다. 억지로 맞추려 하지 말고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당신의 진가를 보여주세요. 돼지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따뜻하게. 금전운. 크게 드러나는 수익보다는 작지만 마음 따뜻해지는 형태의 금전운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누군가의 배려로 도움을 받거나 정성껏 베푼 일이 나중에 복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재물보다 인심에서 오는 운이 복을 불러들입니다. 건강운. 신체적 컨디션은 무난하지만 정서적인 안정과 따뜻한 분위기가 건강에 큰 영향을 주는 날입니다. 마음을 편히 할 수 있는 사람과의 대화, 따뜻한 음식 한 끼가 몸과 마음을 동시에 회복시켜 줄 거예요. 애정운. 오늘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에 따뜻함이 묻어나야 관계가 깊어지는 흐름입니다. 연인이나 가족에게 부드러운 말투와 진심 어린 관심을 보여주세요. 싱글은 친절하고 포근한 분위기 속에서 좋은 인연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직업은 업무적으로 큰 변화는 없지만 주변 동료와의 관계에서 배려와 따뜻함이 복을 부르는 요소가 됩니다. 단순히 일 잘하는 것보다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남기는 것이 더 중요한 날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코랄 핑크입니다. 감성적이고 온화한 기운을 담고 있어 주변과의 관계를 부드럽게 이끌어줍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3, 9, 16입니다. 사랑, 배려, 따뜻한 기운을 상징하며 사람 사이에 복을 이끌어주는 숫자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따뜻한 마음 하나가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오늘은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도 마음을 담아보세요. 당신의 따뜻함이 운을 이끕니다.